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필 김명식 변호사입니다. 항소심 와서는 1심에서 하지 않은 것들, 꼭 했어야 되는데 뭐 누락됐거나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항소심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심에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해서 항소심 가게 됐을 때 변호인을 바꾸는 경우도 있고 변호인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당연히 1심에서 어느 정도로 충실하게 수행을 했는지에 따라서 당사자께서 그걸 결정하실 문제이긴 하고요. 뭐가 더 좋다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긴 되게 어려운 문제고, 다만 1심에서 충분히 변호인이 대리를 해주지 못해서 판결문에 아쉬운 것들이 많다라고 하면 변호인을 바꾸는 것도 좋은 결정이 될 수 있고, 아니면 그 1심에서 충분히 했고 동일한 사실관계와 법리적인 근거에 따라서 다시 한번 판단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 그 사건을 계속 수행해온 1심 변호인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사건마다 달라서 이걸 많이 물어보셔요. 그래서 변호사를 무조건 바꿔야 되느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파기환송, 뭐 파기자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가 해본 사건 항소심은 파기하고 환송한 경우는 전혀 없었고, 파기하면 파기하고 바로 항소심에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366조에도 나와 있는데요. 공소기각 또는 관할 위반의 재판이 법률에 위반됨을 이유로 원심 판결을 파기할 때는 판결로서 사건을 원심법원에 환송해야 된다. 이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공소기각이나 관할 위반이 되면 심급의 이익을 침해받았을 수도 있고 그러한 다른 사안이 있기 때문에 돌려보내는 거고, 원칙적으로는 1심에서 그런 문제가 없이 판결을 받았으면 2심에서는 그냥 거기서 파기하고 바로 판결을 합니다. 판결은 만약에 항소가 기각이 되면 항소 기각한다라고 그냥 짧게 나오고요. 만약에 파기되고 새로운 판결이 내려지면 원심을 파기한다, 그 다음에 새로운 형, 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368조인데요. 불이익 변경의 금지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고인이 항소한 사건과 피고인을 위하여 항소한 사건에 대해서는 원심 판결의 형보다 무거운 형을 선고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유는 뭐냐면 피고인이 기본적으로 판단을 받는 주체라서 불이익한 지위에 있다고 전제를 하고, 판결에 대해서 내가 불복을 하고 싶은데 내가 이거 불복했다가 더 높은 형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불복을 제대로 못할 거기 때문에 불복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보호해주기 위해서 중한 형을 선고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쌍방이 항소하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일단 1심 선고를 받고 나서 피고인 입장, 제 입장에서 고객이죠. 고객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은 받아들일 만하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검찰에서 항소를 바로 하지 않는 경우에는 항소 기한 7일을 꽉 채워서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검사가 항소를 만약 했다, 근데 나는 항소 안 했다, 그러면은 뭐랄까 낮아질 가능성은 없어지는 거거든요. 나는 일단 항소를 안 하고 싶은데 검사가 항소를 하면 그냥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항소를 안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나는 1심에서 끝내고 싶어서 항소를 안 하는 거거든요. 근데 검찰 쪽에서 항소를 하면 어차피 이제 항소심 법원으로 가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재판을 한 번 더 받아야 되는 거고, 그럴 거면 나도 항소를 해서 그 항소심 단계에서 형을 낮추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많이 하곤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항소심 단계로 가면 방금 말씀드린 항소 이유에 대해서 필요한 것들, 검찰에서 항소했을 수도 있고 피고인이 항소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 둘 다 했을 수도 있고, 그러면 항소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항소 이유를 입증할 수 있는 이제 증거를 추가로 제출할 거 있으면 제출하고, 그래서 항소심을 시작을 하면 일단 1심에서 한 것들 다 이제 판사님이 받았기 때문에 양쪽에 더 할 거 있는지 물어봅니다. 더 할 게 없으면 그냥 법리적인 판단을 받겠다라고 하면 그 재판으로 끝납니다.
끝나고 바로 선고기일 지정하고요. 그게 아니라 이제 좀 더 할 게 있다라고 하면 미리 입증 계획에 대해서 얘기하고 다음 뭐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하고요. 그렇게 해서 항소심은 진행하게 되고, 보통 사건, 우리 흔히 일반인들이 접할 수 있는 일반적인 사건에서는 항소심은 여러 번 하지 않습니다. 보통 첫 재판하고 바로 끝나는 경우, 방금 말씀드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뭘 조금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래봤자 한 길, 두 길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길에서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협의가 되면 그 다음 길 뭐 한두 번 더 하고 판결 선고, 이렇게 돼서 항소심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사실 기회가 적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것들을 미리 잘 정리해서 재판부 허락을 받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항소심 와서는 염두에 둬야 되는 건 일단 기한을 잘 지키자. 7일, 그 다음에 20일, 요 기한을 놓치게 되면 그냥 항소 기각으로 이제 확정이 되기 때문에 일단 내가 항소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기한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항소심은 많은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1심에서 다 이미 하고 왔을 걸 전제로 하는 거기 때문에 1심에서 하지 않았던 것들, 2심에서 꼭 해야 되는 것들 위주로 재판부의 허락을 받고 진행하는 게 좋고, 특히 이제 뭐 많이 하는 게 그거죠. 이제 1심에서 합의가 안 돼서 이제 2심으로 와서 2심에 또 합의를 하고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으니까, 항소는 1심에도 물론 국선변호인 선임이 돼서 진행되기 때문에 조력을 잘 받고 하셨겠지만 항소 단계에서는 보다 좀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변호인과 잘 상담하셔서 항소심 전략을 세우시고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